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어싱 소개 영상이에요. 피어싱을 끼기 전에 먼저 귀를 한번 닦아주고 하나하나 끼면서 어디 어디를 뚫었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지금 뺄 수 있는 데들은 다 빼놨고요. 나머지는 좀 빼기 어려운 부분들 남겨놨어요. 일단 이 세네풀로 화장솜을 적셔서 오른쪽 귀부터 닦아줄게요. 일단 여기는 베이스라는 부위고요. 여기는 한 두 번 정도 뚫었었다가 막았었는데 최근에 제가 그냥 집에서 다시 링 피어싱으로 이렇게 했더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뚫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antitragus라는 부위예요. 여기는 반대쪽 귀에 세 번 정도 시도를 했다가 계속 실패해서 마지막으로 오른쪽 귀에 뚫어서 지금 링을 해놨어요. 그리고 헬릭스, 여기는 헬릭스라는 부위인데 여기는 뚫은 지 이 년 정도 됐고요. 그래서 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웬디존을 보고 제가 하고 싶어서 따라했던 부위가 있는데요. 사실 조금 실패했는데 웬디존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그리고 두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거보다 원래 좀 더 바깥쪽에 뚫었었는데 다시 뚫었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너무 안쪽으로 왔어요. 원래 약간 이런 모양이 돼야 맞는데 짠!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리고 밑에 inner conch를 뚫었는데 짠! 다음은 tragus. 여기 tragus를 뚫었는데 짠! 그리고 이쪽은 귓불을 원래 세 개 뚫었다가 여기 한 군데를 막았어요.
짠! 이렇게 오른쪽 귀가 완성이 됐어요. 오른쪽에 열 개, 왼쪽에 열 개에서 총 스무 개를 뚫었는데 오른쪽 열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왼쪽을 해볼게요. 카메라 구도상 왼쪽이 뭔가 좀 더 잘 보이는데 왼쪽은 일단 귓볼을 다섯 개 뚫었어요. 짠! 이렇게 하면 테테존. 여기는 snug라는 부위고요. 지금 제가 snug도 세 번째, 네 번째 하는 건데 snug에 링을 하는 게 로망이었어서 링을 해놨고요. 여기는 룩인데 링을 하는 게 좀 깔끔해 보이길래 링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forward helix인데 forward helix도 좀 더 바깥쪽으로 뚫려 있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더 안쪽으로 다시 뚫었어요. 세 번째 귓볼 하고 네 번째 귓볼. 짠! 원래 이렇게 사선 피어싱도 있었는데 각도가 안 예뻐서 제가 빼버렸어요. 귓바퀴, 두 번째 귓바퀴, 짠! 짠! 이렇게 왼쪽 귀가 완성이 됐습니다. 왼쪽 귀도 열 개를 뚫었어요. 이렇게 피어싱이 모두 완성이 됐고요. 피어싱을 처음 뚫은 건 중이 때였는데 지금 맨 처음 뚫었던 거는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고요. 원래 귓바퀴가 이쪽에 있었는데 막고 이쪽으로 옮겼어요. 네, 그러면 피어싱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